정읍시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조성 사업을 제안하며 존경하고 사랑하는 정읍 시민 여러분, 고경윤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학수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송동 장명동이 지역구인 서향경 의원입니다. 정보화 시대 속에서 평생학습의 중요성이 나날이 강조되고 있는 상황으로 본 의원은 정읍시민 모두가 차별과 경계 없는 배움의 기회를 누리고 평생학습의 기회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비장애인뿐 아니라 장애인을 위한 정읍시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조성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장애인 평생학습도시란 장애학습자의 특성과 수요를 반영하여 장애인 역량 개발 및 지역 장애인 중심의 평생교육 기반을 조성하기 위한 사업으로 전국 칠십 개 지방자치단체가 추진하고 있습니다. 평생교육법 제오조 이 항 및 제삼 항, 제십오조 이에 따르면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장애인 평생교육에 대한 정책을 수립, 시행하여야 하며 장애인 평생학습도시를 지정 및 지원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등록장애인 통계를 살펴보면 한 해 동안 새로 등록하는 장애인은 이천이십 년 팔만 삼천 명, 이십일 년 팔만 칠천 명, 이십이 년 팔만 명이 매년 신규 장애인으로 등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정읍시 등록장애인은 만 팔십사 명으로 우리 시 전체 인구 대비 약 십 퍼센트이며 이는 시민 열 명 중 한 명은 장애인임을 의미합니다. 등록되어 있지 않는 장애인까지 포함하면 더 큰 숫자일 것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인구 대비 등록장애인은 오 점 이 퍼센트이며 전라북도는 칠 점 오 퍼센트임을 감안했을 때 정읍시는 장애인 인구 밀집도가 아주 높은 도시입니다. 정읍시 유형별 장애 등록 현황을 보면 중증 장애인은 삼천육백육십이 명이며 가장 많은 장애로는 지체장애로 사천팔백칠십오 명, 청각장애는 천사백팔십구 명, 지적장애는 천백십구 명 순입니다. 비장애인은 사십사 점 칠 퍼센트가 대학 이상의 교육을 받고 있지만 장애인은 단 십사 점 삼 퍼센트만이 대학 이상의 교육을 받고 있으며 지자체별 장애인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나 비장애인 평생교육 참여율 사십 퍼센트에 비해 장애인 평생교육 참여율은 영 점 구 퍼센트로 저조한 실정입니다.
장애인 평생교육에 대한 현장의 요구는 다양해지고 있지만 전국의 평생학습도시 백구십육 개 대비 장애인 평생학습도시는 칠십 개에 불과하여 장애인 평생교육 운영기관이 한정적이고 특성화된 프로그램 또한 부족한 현실입니다. 정읍시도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조성 사업으로 양질의 평생학습을 제공하여 장애인의 사회 참여 역량을 강화하고 평생학습 기관 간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장애인 평생학습 활성화를 제고하여 장애가 장애되지 않는 혁신적 포용의 평생학습 도시 정읍시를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장애인이 맞춤형 평생교육을 받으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장애인 학습자의 요구를 파악하고 장애인 평생교육기관 현황을 면밀히 분석하여 장애인 평생교육 기반 확충 및 장애인, 장애인 접근성 증진, 장애 유형별 프로그램 개발 등 다양한 방안을 마련해 주실 것을 적극 요청합니다. 정읍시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조성 사업으로 그 누구도 학습에서 소외되지 않는 정읍시를 조성하기 위해 본 의원 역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